새벽 밝아오면 붉은 태양 솟아온다. 피맺힌 가슴 분노가 되어 거대한 파도가 되었다. 백골단 불사대 몰아쳐 꺾어버리고 하나 되어 나간다. 노동자
목소리를 냅니다. 성풍의 중직자로 네가 한번 살아봐라. 네가 한번 살아봐라. 네가 한번 살아봐라. 네가 한번 살아봐라. 결사반대 투쟁!
우리의 길은 힘찬 단결투쟁뿐이다.
민주노총 공공수 서울지역 공공수 지부장 원석인데요. 제가 어제도 오고 오늘도 나왔어요. 근데 아까 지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잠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목소리가 점점 높아지더라고요, 상대방이랑. 왜냐면 이제 뭐 환청같이 막 이렇게 막 이명사업소에서 서울시 환경보건연구원을 통해서 여기 이제 서남 IC 하부를 이제 측정한, 공기 측정한 그 정확한 데이터가 있어요. 그 데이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여기 이렇게 나온 그 데이터가 2019년 2월 27일부터 3월 11일까지 이제 며칠간에 걸쳐서 이제 데이터를 측정한 거고, 이제 저희가 이제 대기오염도 측정 결과표를 따로 서초구청에 대해서 1년간의 통계를 낸 게 있어요. 그래서 뭐 SO2나 NO2, O3 뭐 다 좋다 이거예요. 다 이게 지금 다 결과치가 이 기준치 이상 다 올라갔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PM10이나 PM2.5라는 그 미세먼지, WHO에서 1급 발암 물질로 얘기를 하는 지정을 했던 그 물질에 대해서 많게는 3배, 4배 이렇게 지금 측정이 돼 있어요. 근데 이 상황에서 서초구의 그 지금 여기 나왔던 1년치의 이 기준가 보면 어떤 건 뭐 5배도 차이가 나요. 이 결과서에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다라고 귀결이 돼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다 무시하시고 이렇게 직원들이나 우리 뭐 노동자들이나 여기 상주를 해야 될 이런 상황에서 강행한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 무슨 거의 뭐, 예? 뭐 군사작전 하듯이 그냥 일사천리 하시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그냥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여러 가지 그 문제들이 내가 근무를 하게 되면 우리가 어느 일정한 장소에서 근무를 이렇게 쉽게 하고 출퇴근도 편하고 나름대로 여건이 돼야지 근무를 하면서도 보람을 느끼고 또 힘들게 했더라도 그런 부분에서 어떤 일과가 끝나고 나서
우리의 길은 힘찬 단결투쟁뿐이다. 천에 산에 넘고 넘어 망치되어 죽창되어 적들의 총칼 가로막아도.